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팀 래디컬 강문건 프로.
브런서더 일기 문자영입니다.
네, 저희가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이보리 라이노 프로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김포에 위치한 피에스 볼링장에 왔습니다.
다 같이 한번 구경하러 가시죠.
아시죠? 딱 일단 외관상으로 봤을 때 어, 브런스윅에서 이런 일단 마블링이나 이런 컬러감은 없었던 것 같아요. 하얀색이라고 해봤자 이제 퀀텀 바이어스 이제 하얗게 타조알처럼 생긴 게 있어요. 이제 그렇게 나왔었는데 그런 매끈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펄감이 들어가서 이런 마블링이 들어가니까 어, 되게 이제 새해잖아요. 이제 새해 뜬 달 같기도 하고 이제 뭔가 대리석 같기도 하고 이제 그런 느낌이거든요.
굴러가는 걸 보았을 때도 약간 떼굴떼굴이라는 것보다는 조금 예쁘게 잘 끝에서 말려 들어가는 느낌도 좋았고, 남자 선수들도 그렇고 여자 선수들도 많이 선호하지 않을까.
팔십 도 사와 이분의 일, 삼십 도로 진행을 했어요. 어, 근데 저는 이 공을 더 좀 약하게 한번 뚫고 싶었거든요. 어차피 제가 뭐 밀려서 못 치는 타입은 아니니까 좀 더 저는 좀 위에 자리를 원래 위에 자리를 원래 좀 더 선호하거든요. 위에 자리를 써보고 싶어서 이 볼을 좀 이제 밀리게 레이아웃을 했는데 그 기준치보다 생각보다 뒤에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. 근데 보통 반응이 좋으면은 그냥 반응만 좋고 핀 액션은 안 좋은 경우도 좀 많아요. 근데 진짜 이건 되게 놀랐던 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 핀이 깨지는 <laughs> 소리가 나요. 진짜로. 확실히 헤드랑 힌지 부분을 통과하는 게 어 이제 외피가 확실히 펄 재질이라서 그런지 어 일단 저는 솔직히 처음에 되게 좀 어 펄 재질이라서 조금 기름이를 떠가고 조금 이제 약할 줄 알았는데 이제 에이치케이 이십이가 첨가가 되니까 백핸드 모션이 확실히 좋아졌고 뭔가 좀 묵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
일단 레이아웃을 사십 도에 삼 그리고 팔십 도로 해서 그 저 같은 경우에는 레이아웃을 핀 다운 지공으로 했기 때문에 컨트롤이 조금 용이하게 시합 경기에도 쓸 수 있고, 그리고 하우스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지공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좋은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.
저는 틸 라이노, 블랙 라이노 프로, 아이보리 라이노 프로 세 가지를 모두 다 써봤는데, 틸 라이노라는 볼이 음, 마찰 부분에서는 조금 더 위였어요. 헤드 마찰에서는 좀 더 위였고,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아이보리 라이노, 그리고 블랙 라이노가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었거든요. 그리고 핀 액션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얘가 월등하게 이제 틸 라이노보다는 확실하게 월등하게 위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. 뭔가 좀 이제 안정적으로 빨려 들어간다는 느낌이 좀 맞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이제 뭔가 안정적이면서도 내가 어려운 패턴이든 레인이 좀 지저분해졌을 때나 그때 내가 좀 믿고 쓸 수 있는 볼로 이제 보통 구매를 하시거든요. 근데 그런 부분을 내가 감안하고 쳐도 백핸드 모션이 이제 확실히 날카로운 게 보여서 이제 아마 다 믿고 치실 것 같습니다. 레인 초반에도 사용 가능할 것 같고요. 어, 레인 후반까지도 저는 사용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 동호인 분들이 치시기에는 하우스 패턴을 많이 접하시는데, 하우스 패턴에는 이제 센터 오일 볼륨이 되게 높잖아요. 근데 그 오일 볼륨에서도 뭔가 이제 떠가는 느낌은 없어요. 살짝 내보내기만 하면은 얘는 무조건 뒤에서 반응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오히려 오일 구간을 조금 지나서 사이드 부분을 좀 걸쳐서 들어오게끔 치면은 여러분들이 치시는 되게 컨트롤하기 편하게 용이하게 쓰실 것 같습니다.
저는 강문권 프로님에 비해 회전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여성 선수 기준으로 봤을 때 저 정도의 스피드라면은 아마 피에이피 대입해서 제가 사용한 레이아웃을 그대로 사용하신다면 어, 경기 초반보다는 중반이나 후반쯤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피드가 저보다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이라면 핀 다운보다 핀을 올려서 지공하시는 거를 제일 많이 추천을 드리고요. 캐리 왔을 때나 캐리 후반 그쯤에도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오늘 문자영 선수가 치는 것도 봤는데 클래식으로 치시는 분들도 잘 치실 것 같거든요. 아, 무조건 나는 아대를 끼니까 회전이 없으니까 무조건 강한 볼만 써야 된다. 그런 편견을 좀 깨버릴 수 있는 볼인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저도 그래서 사실 이제 틸 라이노를 사실 안 뚫었던 이유가 회전이 여자분들이 쓰기에는 라이노가 좀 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.
그렇죠.
근데 블랙 라이노가 사실 solid로 나왔는데 그게 제 편견을 일단 깼고, 여성분들도 강한 핀 액션보다는 그냥 닿아도 살짝 넘어가주는 핀 액션이 있어서 저는 그거는 핀 액션만큼은 세 가지 중에 가장 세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아요.
음.
꽉 찬 핀 액션보다는 스쳐도 나가는 핀 액션은 아이보리 라이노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.
이제 브런스윅 하면 떠오르는 그 볼들이 몇 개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도 탑인 볼. 응. 왜냐면은 이게 브런스윅 최초의 reactive 공이잖아요.
라이노를 시작으로 지금으로서의 브런스윅이라는 회사를 만들어준 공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는.
라이노 시리즈는 너무 많은 사랑을 <laughs> 받아와가지고 제가 감히 평가를, 사실 라이노 같은 경우에는 출시를 한다고 하기 전부터 이미 동호인분들이 더 많이 알고 계시는 볼이고 언제 나와요, 언제 나와요 하고 제일 많이 주목하는 볼이기도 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런데 저희가 이십오 년도 첫 번째로 나오는 볼을 이렇게 홍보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
아, 저 마지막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중요한 것 같은데, 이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틸라이노를 이겼대요, 미국에서. 얘가 틸라이노를 이겼답니다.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?
<laughs>
<laughs> 어, 일단 이천이십오 년 새해 첫 촬영이 저희 부부였다는 것도 이제 되게 영광스럽고요. 그리고 일단 저는 솔직히 이 라이노를 되게 찍고 싶었었거든요. 근데 기회가 없었어요. 근데 이제, 이제 문자영 선수랑 같이 부부로서 이제 첫 촬영을 같이 이제 라이노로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이었습니다.
네, 이십오 년에 선수로 시작을 진행을 하자마자 촬영을 진행해서 너무 영광이고, 그게 브런스윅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볼링공 중 하나인 라이노여서 더 영광이었어요. 저희 강문권 선수랑 저도 올 한해 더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지금까지 강문권,
문자영이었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